안녕하세요, 알리스토리입니다. 재우스랩 18.5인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꾸준한 인기를 보이는 제우스랩에서 IPTV 기능이 내장된 제품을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보통 TV에서 OTT 서비스를 보기 위해 안드로이드 TV 셋탑박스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해당 제품은 안드로이드 TV OS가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1920 1080p FHD 해상도를 지원하며 10점 터치 포인트를 지원합니다. IPTV일 땐 60Hz, 모니터 모드일 땐 100Hz를 지원합니다. Dual band 와이파이 밝기는 300칸델라, 100% sRGB, 72% NTSC 색영역을 갖추고 전반적으로 스펙도 나쁘지 않고 현재 영상에 보이는 $34 할인 프로모션 코드까지 입력하시면 최대 $64 할인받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리모컨과 충전기, Type-C 단자 1개, C2C 케이블 2개, 미니 HDMI 케이블 1개가 제공됩니다. 무료 배송 7일 배송 상품입니다.
18.5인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해당 제품은 가장 큰 노트북 화면보다 큰 18.5인치 크기의 제품입니다. 크기에 비해 두께는 7mm밖에 되지 않으며 가벼운 편입니다. 180도 회전 가능한 거치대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배사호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삼성 덱스 모드를 지원하며 다양한 콘솔 게임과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등 모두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듀얼 스피커와 Type-C 단자 2개, 미니 HDMI 단자, 3.5mm 이어폰 단자를 제공합니다. 18.5인치 IPS 디스플레이 1920-1080 FHD 해상도 178도 시야각, 1000대1 명암비와 밝기는 300칸델라를 지원하며 120Hz, 72% NTSC, 100% sRGB, 16mm 응답 속도를 지원합니다. 무료 배송, 5일 배송 중인 상품입니다. jonr 31 진공 물걸레 청소기입니다. 20만원대 최고의 가성비에 아이모 로봇 청소기가 있다면 10만원대에는 jonr 31 진공 물걸레 청소기가 있습니다. 건식과 습식, 물걸레 청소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요. 물 분사구와 브러쉬 셀프 클리닝 기능으로 물걸레 청소 후 거치하면 더러워진 브러쉬를 자동으로 청소해주는 기능을 가진 제품입니다. 정수통과 오수통을 탑재하고 정수로 세척하여 오수통에 쌓이는 방식으로 작동하는 제품입니다. 저도 1세대 제품을 사용 중인데요. 가격은 낮아지고 성능은 유지하면서 화이트 제품으로 새롭게 출시된 진공 물걸레 청소기입니다. ED12 제품과 ED11 제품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무게감이 있는 제품인 만큼 auto moving 기능이 있는 ED12 모델을 추천합니다. 건습식 청소가 모두 가능해 매우 활용적이며 편리한 제품입니다. 무료 배송, 7일 배송 중인 상품입니다.
아이모 로봇 청소기입니다. 꾸준한 인기와 행사 때만 되면 판매량이 증가하는 제품이에요. 한국어 설명서와 한국어 음성 전용 앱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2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로봇 청소기로 단연 최고라고 추천하는 청소기인데요. 3리터 더스트 백과 자동 먼지 비움 기능, 청소가 끝나거나 배터리가 없을 경우 자동으로 충전 스테이션으로 돌아가 충전을 하고 자동으로 먼지를 비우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체크만 해주면 되는 아주 편리한 제품입니다. 시간 예약과 청소 경로 설정, 각 구역의 물걸레 양 조절, 카페트 위 청소, 2cm 방지턱까지 문제없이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금액의 훌륭한 성능의 로봇 청소기입니다. 무료 배송, 7일 배송 중인 상품입니다. 프루이카 창문 로봇 청소기입니다. 리모컨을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한 창문 로봇 청소기입니다. 고층에서도 베란다 창문이나 바깥 창문을 닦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 만족도가 높은 청소기입니다. LED 인디케이터를 통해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댑터를 연결하여 사용해야 하지만 발에 걸리거나 예기치 않은 상황에 플러그가 뽑혀버리는 경우 전원 차단 방지 기능이 있어 기계에서 경보음이 울리며 20분간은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하기 때문에 떨어질 염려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창문 로봇 청소기입니다. 사람 손이 가지 않는 바깥 창문까지 닦을 수 있어 매우 활용적인 제품입니다. 무료 배송, 5일 배송 중인 상품입니다.
샤오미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샤오미답게 깔끔한 디자인과 전용 앱을 지원합니다. 직수 연결을 통해 자동 환수까지 사용할 수 있어 모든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말이 안 되는 금액의 가성비 올인원 제품으로 저도 현재 사용 중인 청소기인데요. 청소 후 충전 스테이션으로 돌아가 먼지를 비우고 물걸레 청소를 하며 오염이 심할 경우 걸레를 중간 세척해가며 다시 청소를 하고 청소가 끝나면 걸레를 깨끗이 세척하여 열풍 건조를 합니다. 또한 UV 살균 램프가 작동하여 매일 12시간 순환 살균을 합니다. 물걸레 청소를 하다 카페트를 지날 땐 걸레가 자동으로 리프팅되며 건식으로 청소를 하고 카펫을 내려오면 다시 물걸레 모드로 작동하는 제품입니다. 각각 4리터씩 오수통과 정수통을 탑재하였으며 자동 환수 기능을 사용할 경우 정수통뿐만 아니라 더러워진 오수통까지 저절로 물을 비우고 채워주기 때문에 진정한 로봇 청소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리프팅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카펫을 정리할 필요가 없어 특정 시간 예약을 통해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알아서 작동하도록 설정하여 사용 중이기 때문에 정말 신경 쓸 일 없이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청소구역 설정이나 물걸레 청소구역 설정, 물걸레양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약 2주의 배송기간이 소요되는 제품입니다. 샤오미 대용량 제습기입니다. 제습기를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습기 제거로 인한 쾌적함도 좋지만 에어컨을 틀 때도 제습기가 있다면 시원함이 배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들 계실 텐데요. 또한 생각보다 실내에 습기가 많아 물탱크 양이 적으면 물통을 자주 비워줘야 해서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닌데요.
해당 제품은 22리터 용량으로 물탱크의 양은 4.5리터이기 때문에 약 8시간 정도 잠든 시간 동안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양입니다. 상황에 따라 물이 가득 차거나 기기가 기울어졌을 경우에는 자동으로 작동이 멈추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배수 파이프를 연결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물탱크를 비우지 않고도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스마트 모드와 의류 건조 모드 그리고 수면 모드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도서관보다 작은 소음의 데시벨로 수면에 방해가 되지 않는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샤오미 제품을 꽤 많이 사용 중인데요. 전용 앱을 통해 제품들의 부족한 부분을 한눈에 쉽고 간편하게 체크할 수 있어 참 편리합니다. 바퀴가 달려 이동하기 편하며 플러그 선택은 EU로 하시면 됩니다. 무료 배송 7일 배송 상품입니다. 소개해드린 7가지 제품은 영상 아래 본문에 기재된 링크를 통해 상품 페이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